안녕하세요, 행맨입니다. 오늘은 마을 만들 거예요. 자, 시작해볼게요.
Thank you, Mr. Murph.
일단은 구조물 생성을 껐기 때문에 인공적인 마을은 안 나옵니다. 제가 구조물 생성을 꺼놔가지고 새로 다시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. 저쪽 사막에서부터 건너왔거든요. 이렇게 건너오는데 사막에 사막마을이 있어갖고, 아, 어떡하지? 이거 사막마을에 살까? 아, 아니야 아니야 하고 이렇게 건너오다가 보니까 여기 마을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정착하려고 이렇게 다 깔아놨습니다. 웬 낯선 이방인이 와갖고 마을을 이렇게 만드는지 정말 의아해할 거야, 얘네들은. 댁은 누군데 우리 마을한테 이러는 것이오? 이러면서, 어? 누구긴 시기야, 이장이다 이장. 전 이 마을이 매우 싫습니다. 나 살면서 이렇게 엉망진창인 마을은 처음 봐. 죽겠다. 그니까 아저씨 실업자. 잘 자요 good night, 좋은 꿈 꾸세요 다들. 며칠째 작업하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전 너무 힘들어요 사실. 우리 마을에는 실업자가 많지요. 그게 전부 다 사실 내 탓이에요. 이 정도가 하나의 물로 경작이 가능한 거거든요. 일단 여기가 가장 휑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뭔가 이쁜 걸 하나 넣고 싶어요.
저 갈색 라마 갖고 싶다. 내가 한 게 아니게 되면은 괜찮게 된 거 아니야? 불은 자연재해잖아요? 불은 자연재해고 네가 불타 죽는다면은 아, 너무 아쉽게 된 거지. 하얀 라마 죽어도 돼요. 어차피 안 죽어. 그리고 체력 많아서. 죽네. 내가 죽인 게 아니잖아요. 아, 내가 죽인 게 아니에요. 불타 죽은 거잖아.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고 여러분들. <laughs> 지금 마을의 인구가 어마어마해요. 이따가 오후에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거 <laughs> 시끄러워 이 자식들아. 저기 마을 만드는 데만 솔직히 딱 잘라서 말하면요, 나무를 지금 제가 나무 캐는 것만 해도 한 20세트는 될 거거든요. 정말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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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썼어요. 상상하는 거 그 이상으로 나무를 사용했기 때문에 자러 갑시다. 실례했습니다. 아니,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주민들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침대를, 어이구. 야, 내 침대는 얘들아. 아, 새로 증축한 곳으로 가야겠다. 새로 증축한 곳에는 사람이 안 살고 있겠죠? 예.
아니 저기 얘들아, 얘들아, 나 침대 없다 야. 얘들아, 아빠 침대. 얘들아, 아니 아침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기 자식들아. 와, 침대 없는 애들이 이렇게 많아? 침대 없어갖고 바깥에서 자는 거야? 아, 세상에. 자기야. 아, 여긴 침대가 있다. 여긴 왜 안 쓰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침대는 안 쓰더라고요. 남들이 퇴근할 때 나도 퇴근한다. 자러 가자. 어디 누울래? 왼쪽? 알았어, 나 오른쪽. 마을 주민 대거 취직. 다 농부가 되었어. 4, 4, 16, 16명의 농부가 생겼습니다. <laughs> 야, 미쳤다. 농부 개 많어. <laughs> 아, 이렇게 많은 농부들을 위해서 집도 지어줘야 되는데, 네, 제가 집 바로 이쁘장하게 지어드리겠습니다. 아, 진짜 마을은 완벽하네. 진짜 더 할 나위 없이 완벽한 게 이 마을이야. 오랜만에 한번 깜짝 박스 한번 까볼까? 촤라란 촤라란 쿵짜짜 대구 구워야지. 촤라라 쿵짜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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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리라라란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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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무한 밀어내기. 와, 네, 수선이 없어. 따란 따란. 어째 밥은 저기서 구합니다. 아, 저 작은 그 물웅덩이가 원효대사의 썩은 물처럼 모르고 맛보니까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달더라. 좋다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좀 더 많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댓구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와 댓글, 구독하기 꾹. 그럼 이만 아디오스.
녹화를 마칩니다. 아이고 힘들어라. 죽겠다. 어우 야 진짜 너무 힘들다. 아 미친놈들 이거. <laughs> 아이 감당이 안 된다니까. 아이 왜 했지 이거를. 아, 근데 처음 마을 만들었을 때보다는 확실히 생기가 넘친다. 저 아래는 건물 진짜 빽빽하다. 근데 여기는 휑하다. 상류층들이라서 그래. 여긴 노블리스 오블리제야. 좋아 좋아. 아주 좋아. 너무 많아 근데. 어우 <laughs> 모자 막 빙빙 도는 거 봐봐. 어우 끔찍해.